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창문이 너무 밋밋해서 이렇게 세 개의 창문에 커튼을 하나 달아봤습니다. 이 커튼은 작은 창 커튼이라고 해서 이렇게 인터넷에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던데 저는 그냥 시스루 개념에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비치는 이런 이제 시원한 커튼을 하나 달아봤습니다. 그리고 모양은 해바라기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됐는데요. 이게 다 자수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이 보이는 화면보다도 실제로 보면은 좀 더 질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제가 커튼을 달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달았습니다. 이 창문만 이렇게 있으니까는 좀 보기가 좀 싫더라고요. 제가 한번 걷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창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좀 보기가 싫어 가지고 양쪽 그 뒤쪽하고 이 옆쪽에다가 이렇게 창문을 가릴 수 있는 커튼을 좀 달아봤고요. 커튼은 두 가지 형식인데 이 앞쪽에는 레일 형식으로 이렇게 달았습니다. 레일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닫고 이런 식으로 달았고요. 뒤쪽은 그냥 봉을 달았습니다. 이 봉을 달아 가지고 그냥 소리 없이 이렇게. 근데 하고 나니까는 이 레일보다는 봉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일단 왜냐고 하면은 이 차량이 움직이게 되면은 이 레일들이 흔들흔들 거리거든요. 그러면서 안 그래도 캠핑카는 어떻게 보면은 소음이 있는데 이것마저도 <laughs> 이렇게 흔들리면은 소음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운행해 보면은 석석석석 하는 소리 때문에 약간 신경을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제가 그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봉형으로 달았고요. 봉형을 달 때는 차에 이렇게 피스를 박아 가지고 고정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요걸 샀거든요. 요거는 이제 양면 테이프로 해서 붙일 수 있는 거고요. 요런 식으로 이 봉을 이렇게 뺐다 끼웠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뺐다가 이렇게 봉을 이어 가지고 끼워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달았다가 바로 달으니까는 이 봉무게 때문에 <laughs> 금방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테이프를 한 다음에 하루 정도 이렇게 붙여서 꽉 붙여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한결 분위기가 좀 나아졌죠. 그 뒤쪽에 창문은 이 세로는 50 사이즈고요. 가로로는 100 사이즈. 그리고 이곳하고 이곳은 150을 하니까는 좀 길더라고요. 그래서 끝에를 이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접었는데요. 이 밑쪽에도 접어 가지고 하니까는 약간은 좀 보기 싫은데, 차라리 뭐 요렇게 봉으로 했으면은 약간 접히는 부분이 있더라도 뭐 좋아 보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게 있는 거는 한 150 길인데 한 130 정도? 그 정도의 커튼을 사시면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뒤쪽 창문도 마찬가지로 한 130 정도, 그 정도를 길이를 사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 저는 뭐 기성품이기 때문에 맞춤 형식이 아니다 보니까는 그냥 대충 비슷하게 150에 50짜리 사가지고 요렇게 달았습니다. 한결 나와 보이죠? 이렇게 해서 이 캠핑카의 커튼을 좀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좋은 게 이 창문을 열어놓고 어떻게 보면은 한 번 더 이 프라이버시를 생각할 수 있게 가림막 형태가 또 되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 이 안 그래도 창문도 약간 썬팅이 돼서 어두운데 요거까지 치니까는 완벽하게 안쪽을 좀 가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다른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